저는 오늘 그날에 내가 네 포박을 끊으리니, 그날에 내가 네 포박을 끊으리니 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삼십 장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 오늘이 어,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금요 기도회고 또 저희가 송구영신 예배를 우리 신년주일과 함께 드리기 때문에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도 마지막 우리 목양교회 공식 예배입니다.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 알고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뜻깊은 시간에 함께 예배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축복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히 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고 특별히 그 말씀을 책에 기록하라는 말씀을 특별하게 주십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아멘. 그동안에는 말로 이렇게 선포하고 전해서 구전으로 하나님 말씀이 전해졌는데 오늘 예레미야 이 본문에 보면 특별히 나의 말을 기록하라, 책에 기록하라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이 말씀은 어, 특별히 내가 어, 반드시 성취하고 이룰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흘려듣지 말라는 것이에요. 책에 아주 분명하게 어, 써서 기록하라는 것이죠. 어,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히 이 예레미야서의 핵심 중에 핵심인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삼십 장부터 또 다음 주에 또 살피게 될 삼십일 장 그 어간에 보면 예레미야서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고 가장 은혜가 되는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들 또한 헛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주었지만 이 본문에는 그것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참되신 구원과 회복의 말씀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 이 말씀이 정말 우리의 한 귀로 들어왔다 한 귀로 나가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의 가슴 심비에 마치 책에 이 펜으로 이 어, 책을 기록하듯이 어, 정말 그 돌판에 철심으로 기록하듯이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비 가운데 새겨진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이 한 해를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붙잡고 담대하게 열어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도 끝까지 내 백성이다라고 불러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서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정말로 빼앗길 대로 빼앗기고 피폐할 대로 피폐해진 그 이스라엘 현장과 그 백성들에게 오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과 고관들이 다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백성들도 바벨론으로 많이 끌려갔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스라엘의 지금 현실은 암담하고 비참할 뿐이었죠. 모든 정권이 와해되고 리더십들의 지휘권이 상실되고 또 백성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정말 그들의 군대는 오합지졸에 불과했죠. 스스로도 보기에 부끄럽고 정말 수치스럽고 정말 쥐구멍이라도 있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을 것이에요. 모든 영광이 떠나고 패배감과 절망감이 가득한 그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토록 비참하게 실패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어떻게 불러주신다고요? 내 백성, 너희는 내 백성이다 라고 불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의 어리석음과 죄악으로 멸망에 이르도록 실패한 그 이스라엘 민족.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여전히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보면 크리스마스도 있고 행사도 있어서 들뜨기도 하지만 돌아보면은 죄송하고 부끄러운 마음이 큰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허락하신 소중한 관계와 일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그 일들에 대해서 정말 어, 신실하지 못하고 또 성실하지 못했고 또 충성하지 못했던 그런 우리의 부끄러움과 죄송스러운 마음들이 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실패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백성, 내 소유, 나의 자녀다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백성이다, 내 소유다, 내 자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직장 상사는 우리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또 사랑하는 정말 친구들, 절친이라고 여겼던 친구들도 때로는 우리들과 등질 수 있어요.
심지어 혈육 친척 중에도 우리와 결별하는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너는 내 백성, 너는 나의 자녀, 내 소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부끄러워서 후회만 할 것이 아니라 또 자칫 그것이 지나쳐서 스스로도 너무 어, 하찮게 여기며 또 스스로도 자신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지 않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나 연약하고 정말 부끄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불러주시고 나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서 일어서겠습니다. 고백하면서 결코 스스로를 여러분들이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겸손한 건 좋지만 그러나 지나쳐서 여러분 자신을 너무 비하하고 그렇게 스스로를 너무 어, 포기하는 그런 말과 행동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들었던 말씀인데 어느 분께서 부부간에도 지내다 보면 이렇게 다툴 때가 있잖아요. 또 그렇게 약속하고 또 이 사랑하기로 결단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모진 말로 서로 상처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감정이 상해서 상, 상처받아서 이렇게 회사에 나왔는데 이제 걸려온 전화, 아내가 이제 전화를 걸으면 전화에 그 아내가 저장된 이름이 뜨잖아요. 근데 어떻게 저장을 해놨냐면 어, 둘도 없는 내 반쪽이라고 저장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마음이 안 좋고 또 이 다퉜지만 그 문구를 보면서 아, 그렇지, 미우나 고우나 내 아내지, 우리 가족이지 하면서 마음을 돌이키고 다시 화해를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십니다. 미우나 고우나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내 소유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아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회복의 길로 또 그 포로에서 돌아올 것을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향해 손을 얹고 이렇게 한번 고백해 주세요. 아, 미우나 고우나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분의 소유입니다. 아멘. 옆에 분께 말씀했어요. 미우나 고우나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환난의 때를 만나지만 반드시 구하여 냄을 얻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 사 절로 칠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아멘. 제가 올 한 해 마지막 이 금요 기도의 말씀을 전하면서 어, 어, 그래도 이 마지막 시간이니까 희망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전하겠다 하면서 이 본문을 정했습니다. 아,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한 가지 아, 다시 발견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그 구원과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가 이 거짓 선지자들의 구원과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가 여기서 차이가 나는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아무런 어려움이나 어떠한 환난도 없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어쩌면 거짓 선지자들의 그런 메시지에 가깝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어쩌면 내년에도 우리는 때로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년에도 우리는 때로 얼굴에 겁이 질려서 새파래지는 듯한 경험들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름하여 오늘 본문에 의하면 야곱의 환난의 때, 그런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야곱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또 다른 표현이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백성 야곱의 환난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축복의 백성이라는 뜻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뿐 아니라 때로 우리가 잘못할 때, 우리가 엇나갈 때 하나님의 징계도 받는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떠나 악한 길, 죄의 길, 우상숭배의 길을 가는데도 하나님이 전혀 상관하지 않으시고 가로막지 않으시고 징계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친자녀가 아니라 사생자에 불과하다는 증거이겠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십일 절에서도 이러한 표현이 있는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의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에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내년에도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다는 것은 항상 잘 먹고 잘 살고 속 편하게 아무 근심 걱정 없이 사는 삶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그릇 행하고 잘못 행할 때 하나님이 따끔히 하나님께 따끔히 혼돈하고 때로는 매도 맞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가 환난을 만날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환난은 결코 그 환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그런 면에서는 이 땅에 자식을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과 닮으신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도 몰랐습니다. 어렸을 때 이 자녀들을 아주 호되게 혼낸 그 부모님들이 쾅 문을 닫고 방에 들어가셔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 잘 몰랐어요. 아마 아, 이 자녀를 아주 혼, 혼낸 게 마음, 마음이 아주 속 시원하다, 아, 통쾌하다라고 <laughs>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자녀를 키워보니까 이제 알겠더라고요. 그렇게 자녀를 호되게 혼내고 문을 쾅 닫고 들어간 부모님의 마음에 그 즉시로부터 무슨 마음이 드는지 아세요? 아, 어떻게 하면 또 저 아이를 달래줘야 될까? 어떻게 하면 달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이 상한 감정을 다시 회복해서 어, 어제와 같은 그런 관계를 다시 만들 수 있을까? 그 고민과 염려를 그 쾅 문을 닫고 간 즉시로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어쩌면 이 마음도 하나님께서 우리 아비된 부모님들에게 주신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똑같을 것 같아요. 때문에 혼도 내시고 때로는 따끔한 회초리도 드시지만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훈육을 해서라도 자녀가 바르게 성장하길 원하고 자녀의 행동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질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아비의 마음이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표와 방향을 바르게 설정하는 것이 이 하나님께 대한 오해를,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는 어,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년 한 해 삶의 목표는 단순한 행복 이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추구하는 어떤 인생의 성공과 행복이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거룩, 그 참되고 바른 신실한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의 최종적인 목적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 고백하시죠. 행복이 아니라 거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고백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불필요한 오해와 실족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또 때로는 회초리가 있지만 성경에 보면 나타나 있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너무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것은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우리의 죄과에 비해서는 또 우리의 그 잘못에 비해서는 훨씬 그 징계는 가벼운 것이고, 또 우리를 징계하실 때는 능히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그리고 우리가 그것으로 엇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오히려 계기로 하나님 앞에 정말 돌이키고 바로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징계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환난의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을 것이다. 때로 저는 말씀드립니다. 내년 한 해가 항상 핑크빛, 모든 이 거치는 것이 없는 아주 탄탄대로만 펼쳐지지는 않을 것이에요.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때로는, 때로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고비를 만날 수도 있고, 때로는 정말 어려운 환난 가운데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확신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모든 상황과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건져내실 것이다. 이 하나님의 구원과 이 하나님의 건지심이 우리의 평생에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확신을 잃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거짓 선지자들이 얘기하는 정말 아무 일도 없기 때문에 평안한 평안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할 수 있는 그 평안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 가운데 그런 환난과 어려움을 허락하신다면 여러분 어, 틀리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아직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하나님께서 아직도 나를 귀하게 여기시구나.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나를 기대하시는구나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밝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어두울 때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렇게 하나님과 어두울 때나 밝을 때나 동행하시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또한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성도의 무거운 멍에를 꺾으시고 얽매인 포박을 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 주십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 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또한 약속하십니다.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멍에를 꺾을 것이고 또 그날에 네 모든 묶여있는 포박을 끊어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다시는 이방인의 종으로 살지 않고 나를 섬길 것이며 또 내가 보낸 너희들의 왕 다윗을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실 그 구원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떤 그림 언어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 압제와 통제를 받고 있는 상황을 멍에와 또 포박으로 표현하셨죠. 멍에는 바벨론의 포로로서 그 잡혀간 곳에서 겪어야 했던 그 모든 압제와 또 그 고통의 상황들, 아마 무거운 세금을 바쳐야 했을 것이고 노동이 착취됐을 것이고 경제적인 궁핍 등이 그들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그런 무거운 짐과 고통을 표현하는 것이죠. 포박은 무엇입니까? 꽁꽁 묶이는 것이죠. 마치 사냥한 그 사냥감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이 앞다리 뒷다리를 밧줄로 튼튼하게 묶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꽁꽁 묶고 있는 그 모든 포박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시대뿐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이 땅에도 이러한 포박과 또 이러한 결박과 이런 멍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올 한 해 이 연초에 이 시작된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 상황이 아직도 지속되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이 일로 인하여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일상의 자유와 또 그 모든 평안을 빼앗긴 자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더 이상 다니던 직장에 갈 수 없게 된 가장들, 또 어, 다니던 학교와 유치원에 갈 수 없게 된 자녀들, 어, 정말 지난 크리스마스에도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향해서 전투기 그 공습을 강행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은 것이죠. 또 올 하반기에는 이란에 있는 여성들의 그 히잡 착용 문제를 두고 수많은 여성들이 탄압을 당하고 또 붙잡히고 또 정말 알 수 없는 이유로 이 목숨을 빼앗기는 그런 일들이, 비극적인 사태가 저 어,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안에도 이러한 억압과 또 매임과 이 결박의 현장들이 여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남한과 북한 사이에 여전히 이 갈등으로 이 대립하고 있는 상황, 핵의 위협과 이 온갖 이 탄도미사일의 도발들, 또 이 정치 노선에서 이, 이 노선이 달라서 국민들 간에 이 불일치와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노동자 사이의 분배 문제로 인한 노사 갈등, 또 각종 재해와 재난으로 인한 무거운 눌림과 고통이 여전히 우리 한국 사회 가운데 있는 것이죠. 어린 세대들은 어린 세대대로, 또 우리 청소년, 청년들은 청년 세대대로, 우리 부모님들 또 장년들과 이 노년 세대들은 노년 세대대로 이 눌림과 또 포박 가운데 묶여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전체 이 사회를 짓누르고 있는 비교의식과 열등감, 또 꽁꽁 우리를 묶고 있는 불안과 두려움의 끈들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그때 이 나라와 이 사회를 짓누르고 있는 그 모든 멍에를 꺾어주시고 이 사회를 꽁꽁 묶고 있는 그 결박과 그 포박을 끊어주시는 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는 우리를 억누르려고 하고 꼼짝 못하게 하려는 온갖 세상의 그릇된 멍에와 죄악의 포박들을 다 분별하여 그것들을 꺾고 예수의 이름으로 다 끊어내는 삶을 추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년 한 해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또 우리 교회적으로 이 사회적으로 짓누르고 있는 멍에를 꺾으시고 또 묶고 있는 포박을 끊어내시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루어 주시고 교회 가운데 이루어 주셔서 정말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과 이 힘과 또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결코 걷어낼 수 없었던, 벗어낼 수 없었던 그 무거운 이 멍에, 하나님이 지어주신 멍에라면은 마땅히 감당해야지만 사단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대로 마음껏 자유롭게 살지 못하게 하는 그 짓누르는 멍에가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그 멍에를 다 꺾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로, 아까 부른 찬양처럼 하나님 예수의 힘을 힘입어 예수의 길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우리의 입을 닫고 우리의 손과 발을 꽁꽁 묶는 그 모든 이 결박들, 이 포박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끊어주시는 한 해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 붙잡혀 비굴하게 바벨론의 왕들을 섬길 수밖에 없었던 그 이스라엘 민족들로 하여금 그 멍에와 그 포박을 다 끊어내서 이제 너희들이 참된 왕 나 하나님을 섬기게 할 것이고 또 그 참된 왕 내가 세울 다윗을 섬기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을 섬기고 있습니까? 헛된 우상을 섬기는 그 멍에와 속박에 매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멍에로부터, 그 속박으로부터 건지셔서 참된 왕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리스도 예수를 섬기는 우리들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사로잡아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우리의 무거운 멍에를 꺾고 죄악의 포박을 끊어주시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이 예표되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고 하신 다윗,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지난 성탄절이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이 무거운 멍에와 이 죄악의 포박을 다 끊어주시기 위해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으로, 참된 다윗으로 이 땅에 오신 그날이 성탄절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평화가 없는 이 땅에 진정한 그 태평과 안락, 하나님께 속한 진정한 샬롬, 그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평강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짊어지고 있는 그 죄악의 멍에, 그 모든 인생의 무거운 멍에를 꺾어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삶 가운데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형편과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여러분을 묶고서 여러분이 정말 예수의 길, 그 참된 길, 복된 길, 생명의 길 걷지 못하도록 여러분의 손과 발을 꽁꽁 묶고 있는 그 결박과 포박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무엇인지 전 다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히 제가 아는 것은 그것이 어떠한 결박이든지 어떠한 사슬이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모든 결박과 포박을 끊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 안에 그 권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름으로 선포하는 그 모든 결박의 상황과 포박의 상황들마다 끊어지는 역사가 나타날지어다. 모든 멍에가 끊어지고 그 모든 사슬과 밧줄이 끊겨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허락하신 그 참되고 복된 생명력이 넘치고 자유가 넘치는 그런 복된 인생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염려, 모든 근심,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사단과 마귀는 멍에를 계속해서 짓누르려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실제적으로 이게 목의 결림과 이, 이 승모근 <laughs> 뭉치는 분들 계시죠? 예, 저도 요즘 많이 이렇게 승모근이 컴퓨터를 하도 했더니 여러분 가운데 영적으로, 아니 또 실제적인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여러분들을 짓누르던 그 모든 멍에와 결박과 포박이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다 끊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다음 한 해를 당대하게 나아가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따뜻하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얼마나 먼 곳에 있든지, 네가 얼마나 깊은 곳에 붙잡혀 있든지 나는 너를 구원할 것이더라.
너희들을 태평과 안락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 예수를 의지할 때 우리가 얼마나 먼 곳까지 잃어버려졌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다 구원해 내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얼마나 강한 자에게 붙잡혀 갔든지 하나님께서 그 손아귀에서 다 건져내 주시고 풀려나게 하시고 돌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과 회복과 탈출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으시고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주님을, 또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신 그 주님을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의지하시고 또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또 이 새로운 한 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는 자에게 어떠한 상황과 환난이 펼쳐지든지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으며 모든 멍에와 포박을 끊으셔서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안락 주시는 그 주님의 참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 가지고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